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차트 위의 천하장사 두치기 박치기 두박이입니다. 두산에너빌리티 주주분들 그리고 저를 따라와 주시는 가족분들 다들 안녕하십니까? 우리 두산에너빌리티 최근에 주가가 좋지 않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가 오늘 급기야 오 점 오 퍼센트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이십일 이동평균선 이 하락 돌파하는 모습에 많은 가족분들이 두려움을 느끼고 계실 거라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지금이 기회다 하고 매수를 하고 계실 텐데 저희는 뭐 걱정할 거 없죠. 여기 단기 바닥 이 부분 딱 잡아가지고 일단 한번 매수 들어갔고 이 차 매수 어디입니까? 여기입니다. 여기 정확히 이 긴 꼬리 캔들을 근거로 세력들이 이 평단가를 지켜준다 생각하고 여기서 한 번, 여기서 두 번 매수 들어가기로 말씀드렸습니다. 이 사이 애매한 데서는 잠시 쉬어가자고 말씀을 드렸고 제 영상 길게 스킵 없이 보신 분들은 다들 아시죠? 갭으로 떨어졌을 때 또는 장대 양봉 빠빠빠 떨어질 때는 우리 매수하지 않기로 했지 않습니까? 오늘 갭으로 떨어지기도 했고 이런 애매한 매수고요. 매수 잠시 쉬어가자 분명 말씀드렸습니다. 아니 두박이님 여기서 오르면 어떻게 해요? 걱정하실 거 있습니까? 오르면 어때요? 여기서 매수 들어갔는데 여기나 여기나 뭐 그래봤자 칠 퍼센트 차인데 어차피 오르면은 다 수익으로 바뀔 구간이고 저희 수익 극대화를 위해 이러한 단기 바닥 구간만 골라 들어가기 위한 보수적인 타점만 잡도록 미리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최근에 한 분께서 두산에너빌리티 영상 내일 좀 올려주세요 라고 댓글을 달아주셔가지고 이 두박이가 제일 먼저 달려와가지고 우리 에너빌리티 딱 찍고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시청하시기에 앞서 한 가지 부탁드릴 것이 있습니다. 바로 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입니다. 이 구독, 알람 설정 세트로 해주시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 유튜브에서 두박이 영상 올라왔어요 하고 알람을 드리기 때문에 누구보다 빨리 시청 가능하시고 좋아요까지 해주신다. 그럼 이 두박이 기분이 날라댕기죠. 요즘 작두 위에서 아주 그냥 춤을 추고 있는데 좋아요까지 있는다. 그럼 대표님께 말씀드려가지고 황금작두로 바꿔버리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에너빌리티 분석하기 전에 최근에 중요한 기사가 나왔죠. 한번 보고 가보겠습니다. 바로 요 기사지요. 딱 눌러서 보시면은 딱 정부 이십사조 원전 수주 사활 현지 기업 육십 퍼센트 참여 보장을 한다고 합니다. 지난번 영상에서 말씀드렸죠. 뭐 우리 계엄이 어떻고 육십 퍼센트 보장 안 해줄 것 같아서 어떻고 우리 체코의 미래 원전이 어떻고 해가지고 계약을 하니 많이 난리 브루스를 치고 있는 기사 보여드렸는데 이번에는 이제 우리가 중요한 순간이죠. 그런 고민 걱정을 덜어주기 위해 가지고 체코 원전에서 요구를 수용하고 육십 퍼센트 이상의 현지화 비율을 약속을 했습니다. 어, 손이 좀 삐뚤하네. 이렇게 약속을 했습니다. 그 얘들도 뭐 마음에 들어 한 것 같죠? 보시면 체코 정부는 현지화율 육십 퍼센트를 달성하기 위한 중간 목표도 구체적으로 제시를 하면서 이제 본격적으로 약간 합을 맞춰 나가는 그런 단계인 것으로 보이죠.
그래서 얘들이 조건으로 내세운 게 체코 기업이 총 육십 퍼센트의 비중으로 참여할 수 있도록 명확한 계획과 보장을 받기 원한다고 말했고, 이것만 충족시켜 준다면은 체코 원전 수주는 뭐 문제없이 진행될 것으로 보입니다. 어, 나쁘지 않은 기사지요. 계약이 뭐 차근차근 진행되고 있는 과정이니까. 그 지금 무엇보다 장이 좀 많이 어렵지요. 왜 딱 보시면은 어제 나스닥이 아주 그냥 급락을 보여주면서 장난 아니게 몇 프로 떨어졌습니까? 나스닥 백 기준으로 이 점 팔 퍼센트 하락세를 보여주면서 우리 국내 시장에도 공포감을 딱 주었습니다. 여기 뭐 엔비디아 같은 경우는 팔 점 사 퍼센트 떨어지고 난리가 났죠. 이에 따라 가지고 코스피 같은 경우도 오늘 무려 삼 점 일 퍼센트까지 급락을 하면서 이제 모든 시장에 불안감을 주고 있는 와중에 뭐 오른 종목이 사실 몇 개 없죠. 이렇게 돼본 이상 우리 에너빌리티 같은 경우에도 약간 하락을 어쩔 수 없이 피하지 못했다 이렇게 볼 수 있지만, 결국에 중요한 주식들 자리를 지켜줘야만 하는 그런 애들은 이런 와중에도 자리를 다 지켜주고 있다는 말입니다. 근데 에너빌리티 어때요? 우리 목표 타점 아직 오지도 않았죠. 목표 타점 여기서 잡은 이유가 뭡니까? 여기가 중요한 자리이기 때문에 타점으로 잡은 건데 아직 이걸 깨지도 않았다라는 것은 애초에 이거를 미리 알고 주가를 올려놓았다는 건지, 아니면 이걸 지켜야 되기 때문에 하락세를 어느 정도 막아주고 있는 건지 뭐 어떻게 해석해야 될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뭐 아무튼 간에 조정이 오더라도 중요한 구간은 지켜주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에너빌리티 한번 주봉도 슬쩍 보시면은 주봉상으로는 추세가 아직도 괜찮죠. 여기서 꼬리를 조금만 말고 올라간다, 아, 여기서 마무리된다 하더라도 결국에 오일선은 확실하게 지켜주는 주봉상의 상승 추세만큼은 아직까지 너무 건재하다, 너무 오히려 가파른 편이죠. 아, 이런 구역에서 우리가 괜히 공포에 떨면서 아 매도해야 되나요? 이렇게 하실 필요가 없는 게, 만약에 걱정이 되신다면은 좀 비중이 많이 들어간 것이 아닐까, 또는 이 고점 부근에서 이 두박이가 분명히 매수하지 말라고 영상을 찍어드렸음에도 불구하고 그 당시에 영상을 못 보셔서 그럴 수도 있지만 매수를 들어가신 분들에 한해서는 약간의 공포감이 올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공포감이 올수록 이 조바심으로 인해서 이런 애매한 자리에 매수가 들어가신다 하면은 괜히 평단가를 해치게 되는 것입니다. 차라리 이런 확실히 기준이 있는 자리에서 이런 곳에서만 골라 매수를 들어가셔야지만 정해진 시드로 최대한의 효율을 뽑고 최소한의 리스크만 감당하는 매매가 되는 것입니다. 두박이님 너무 어려워요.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공감합니다. 사실 이 두박이를 믿고 따라와 주시는 분들은 아 뭐 많은 종목들에서 수익을 내고 계시겠지만 제가 뭐 두산에너빌리티 사실 뭐 이때부터 잡아왔죠. 이때부터 이때부터 잡아온 종목이고 누구보다 차트를 또 뜯어가면서 뽀개가면서 다 분석해가지고 이러한 거 뭐 쉽게 뚫어줄 것이다 말씀드리고, 여기 저항구역이다 딱 말씀드리면서 확실하게 공포감을 다 덜어드리고, 여기도 심지어 말씀드렸죠. 뚫고 나서 눌림목 오고 갈 테니까 눌림목 공략하자 말씀드려가지고 저희 가족분들은 이런 곳에서 싹 다 매수 들어가셨지 않습니까? 이 두박이가 이 큰 눌림목짜리 이런 거를 놓칠까요? 이렇게 어지러운 장세 속에서는 굳이 애매한 자리에서 매수하시기보다는 저희 추천주 같은 것들로 순환매 속에서 이 와중에도 급등한 주식들 있죠. 평화홀딩스 같은 애들, 이런 애들로 저희가 순환매를 누리는 것이 상당히 좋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평화홀딩스도 이 두박이가 다 추천드렸어요. 여기가 바로 이상한 놈들의 주식이라는 유튜브 채널인데, 여기가 이제 뭐 억수이 누님이랑 우리 칠봉이 형님, 우리 삼인방이 운영하는 우리 이상한 놈들의 주식인데, 여기서 이 두박이가 평화홀딩스 딱 올려드렸지 않습니까? 평화홀딩스 딱 보시면 어때요? 뭐 일 일 전 딱 평화홀딩스 올려드렸죠. 이때까지만 해도 정확하게 미리 준비하세요, 큰 자리 옵니다 하고 딱 말씀을 드리니까 우리 평화홀딩스 그 뒤로 왜 됐습니까? 이때죠, 이때. 이때 말씀드렸는데 그 뒤에 이만큼 오르는 거 다 드신다고요. 댓글에서 한번 다 주셨죠. 이상한 놈들의 주식 찾아가야 하는 사이트인가요? 라고 문의 주셨는데 사이트가 아니고 유튜브 채널 이름입니다. 여기 검색창에 이상한 놈들의 주식 딱 검색하시면은 이 채널에 나오세요. 여기서 우리 두박이 영상 찾아와서 보신다 하면 수익이 다 나실 겁니다. 평화홀딩스 같은 경우도 어때요? 추천드리고 나서 이십구 퍼센트 상한가에 십팔 퍼센트에서 이틀 만에 사십팔 퍼센트 다 드셨죠. 이틀 만에 사십팔 퍼센트 드시고 또 다른 종목 어떤 거 드렸습니까? 또 와이지 플러스 올려드렸다. 와이지 플러스. 그래서 보이시죠? 이십일 시간 전 와이지 플러스 추천 딱 드리면서 슈팅 초임박 절대 오를 수밖에 없는 패턴이라고 설명드리니까 어떻습니까? 오늘 바로 십삼 퍼센트까지 올라갔다 왔죠. 십삼 퍼센트. 영상 찍어드리면 다음날 일단 폭등 수익이 나오는 이런 주식만 골라드립니다. 또 어떤 거요? 두박이. 테스 아직 얘는 자리를 잡고 있고요. 레이즈 옵텍도 말씀드렸죠. 레이즈 옵텍 같은 경우도 이십 시간 전에 딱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연속 폭등 시작한다고 말씀드렸는데 오늘 바로 왜 됐나요? 바로 장 시작하자마자 고가 십오 퍼센트까지 찍어주고 조정이 나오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얘는 아직 패턴이 너무 좋아요. 십오 퍼센트 수익 단기 익절하신 분들도 다들 훌륭하십니다. 그게 트레이딩이죠. 하지만 매도하지 않으신 분들도 잘하셨습니다. 얘는 더 가는 애기 때문에 레이즈 옵텍과 와이지 플러스, 기타 뭐 테스, 재룡산업, 카카오페이 이런 것도 다 수익 드셨죠. 이런 거 이때 추천드렸는데 다 드셨죠. 이런 거 이런 거 다 저희 이상한 놈들 주식에서 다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와서 보신다 하면은 해당 종목들은 저희 이상한 놈들 주식 채널에서 지속적으로 브리핑 드리겠습니다. 그럼 우리 두산에너빌리티 왜 괜찮은가? 중요한 구역 지켜주면은 오를 수밖에 없는 이유, 이런 거죠. 이런 거 마녀공장. 마녀공장 같은 경우에는 저희 소통방에서 추천드리는 종목인데 이런 경우도 딱 보시면은 이런 중요한 구역 이런 곳들을 지켜준다고요. 이런 중요한 구역 이런 것들 돈쓴 캔들이죠. 돈쓴 캔들. 조정이 아무리 깊게 오더라도 이렇게 아무리 깊게 오더라도 이렇게 돈을 썼던 이러한 구역들을 지켜준다면 주가는 아직 이 세력들이 호가창으로 받치고 있다는 것을 인지를 하셔야 되고, 그렇게 되면 세력들이 어떻게 해요? 수익을 내기 위해 펌핑을 시키겠죠. 그러면 주가는 한 단계 올라가게 되는 겁니다. 계단식 상승이죠. 올라갔다가 버텨주고 올라갔다가 버텨주고 올라갔다가 단기 수익 실현 한번 하면 어때요? 올라갔다가 단기 수익 실현 딱 했다 하면은 여기서부터 한 단계 낮아지더라도 그 밑에 돈 쓴 캔들을 지켜주는 선에서 조정이 오고 다시 또 이렇게 올라가는 겁니다. 이렇게. 이런 계단식 상승의 연속이 나오는 것이 바로 폭등 세력주고, 저희가 이런 거를 발라 먹어야 되는 거죠. 마녀공장 이런 거 저희 추천드리고 나서 수익 몇 프로 났습니까? 오늘만 해도 십오 퍼센트가 올랐네. 난리다 난리, 그죠? 뭐 와이지 플러스 마녀공장, 와이지 플러스 유튜브 이상놈들 주식도 알려드렸지만 마녀공장 같은 경우에는 소통방에서 알려드렸습니다. 만 구천구백팔십 원 이월 이십칠일에 알려드렸죠. 이월 이십칠일 만 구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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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때 추천 싹 드리니까 바로 오늘 십오 퍼센트 다들 드시지 않습니까? 이 두박이가 이십사 시간 차트를 보고 분석을 하는데도 약간 시간이 부족합니다. 이 유튜브 영상도 찍어야 되고 가족분들하고 소통, 댓글 확인 일일이 다 하면서 궁금증 풀어드려야 되고 또 이제 관심 종목 담아가면서 뭐 기본적 분석도 기본적으로 다 해나가고 있습니다. 시간이 부족하기 때문에 이 추천 종목들이 많게는 뭐 하루에 뭐 세 개에서 여섯, 일곱 개, 열 개까지 되는데 이걸 다 추천드리고 싶어요. 왜? 그래야 우리 가족분들이 계좌 빠르게 불려 나가시니까. 근데 이게 어렵지 않습니까? 그래서 만든 게 바로 여기에요. 슈퍼개미로 가는 주식투자 무료 강의방이란 말입니다. 여기 만 사천 분이 함께 해주고 계신데 여기 딱 들어오시면은 뭐 이 추천주들 무료로 백 퍼센트 무료로 다 나가고 있고요. 뭐 뉴스 시황 이런 거 무조건 다 제일 빨리 올려드리고 있고요. 입장 방법도 너무 간단하죠. 여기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구 번만 딱 보내주시면 됩니다. 공일공 오공일칠 구공이팔로 숫자 구 번만 싹 보내주시면은 입장 가능한 링크만 드리는데 절대 일절 먼저 연락드리거나 전화 같은 거 드리는데 절대 없습니다. 편한 마음으로 문자 주시고 한 며칠이고 기다리시다가 그때 뭐 도박인가 두박인가 호박인가 하는 애 소통방 재밌어 보이는데 한번 들어가 볼까? 할 때 그때 클릭해서 들어오시면 됩니다. 그리고 저희 가족분들 다들 이제 들어와서 수익 내는 그날까지 이 두박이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들어오시면 그날부터 황금 계좌 만들어 가는 거라고요. 그럼 이 돈 쓴 것을 지키면 올려주는 거 이게 참 쉬워 보이지만 좀 어렵죠. 어디 돈 썼는지 알아도 봐야 되고 이런 데서 단기 수익 실현이 들어가는 여부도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이런 걸 어떻게 확인하냐? 카페 이십사 이것도 저희 이상한 놈들의 주식에서 추천드렸죠. 언제 추천드렸냐? 이때. 이상한 놈들의 주식에서는 이때 추천드렸고 우리 소통방에서는 이날 추천드렸습니다. 이날 요 캔들에서. 이게 차이죠. 유튜브는 실시간으로 타점 못 알려드리기 때문에 이런 자리를 못 알려드려요. 소통방은 실시간이기 때문에 이런 거 맥점 돌파하는 순간 알려드려서 즉각적인 수익을 드리고, 유튜브 같은 경우에는 좀 안전하게 좀 시간을 두고 종가 베팅도 할 수 있는 이런 자리에 추천을 드리는 이런 차이가 있습니다. 다들 지금 보고 계신 이 채널 있죠? 이 채널 같은 경우에는 물론 폭등주, 급등주 이런 거 막 여러 개 다 올려도 드리면서 이러한 큰 종목, 두산에너빌리티, 저희 가족분들이 갖고 계신 주식 이런 거 주로 올려드리고, 이상한 노래 주식 오시면은 이제 이 두박이가 자체적으로 분석해서 올라가는 폭등주를 또 올려드리니까 두 채널 다 구독하셔야지만 완벽한 이득 보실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설명하러 갔다가 까먹었네. 얘 같은 경우도 어때요? 이게 딱 돈을 쓴 캔들이 이 두 캔들이죠. 이 두 캔들인데 여기서 보시면 이 첫 번째 돈 쓴 캔들의 중간값을 지켜주는 반등이 나왔습니다. 이 두박이 뭐라 했습니까? 세력들이 돈을 딱 캔들에 쓰면은 보수적으로는 시가, 보통 중간값, 좀 빡세다 싶으면은 이 종가, 이 세 군데 중 한 군데를 얼추 지켜주면은 급등이 나온다 말했습니다. 처음에는 이 종가를 지켜줬죠. 어, 종가 지킬 때부터 관심 종목에 넣어두는 겁니다. 그러다가 시장이 안 좋을 때 어라 하락이 왔는데 중간에서 반등을 하네, 이때 추천 딱 드리는 거죠. 그럼 수익이 납니까 안 납니까? 날 수밖에 없다고요. 왜? 세력이 들어와 있는 걸 누구보다 빠르게 확실하게 캐치하는 게 이 두박이니까. 그럼 두산에너빌리티 어때요? 돈 쓴 캔들이 여기 두 개가 있죠. 여기 하나, 또 거래량 터진 거 요거, 또 요것도 얼추 돈을 썼죠. 이 양봉 세 개 다 해서 돈을 썼는데 이 두박이가 왜 위에 두 캔들은 건너뛰고 건너뛰고 오히려 여기를 저항이라 보고 매도 시, 매수 쉬어가라 하신 다음에 여기서 매수가 들어갔을까요? 이게 분봉까지 보셔야 되는데 분봉을 한번 보시면은 이 고점에서 어떻습니까? 음봉에서 거래량이 터졌죠. 이렇게 음봉에서 거래량이 터져주는 이런 모습, 그리고 바로 딱 떨어지면서 이 첫 번째 캔들을 지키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그죠? 이걸 딱 보기만 해도 이미 이때 들어간 이 두 캔들에서 들어간 이 여기서 들어간 이 거래량을 어느 정도 여기서 단기 수익 실현, 세력들의 단기 수익 실현이 이루어졌다고 보는 거죠. 그럼 이 세력들이 자기들의 이 캔들을 지켜주는 원리가 뭐라 했습니까? 항상 상시 자기들 계좌가 플러스로 유지가 되어야 되기 때문이라 말씀드렸습니다. 이게 바닥에서 매집을 백날 첫날 하더라도 이렇게 돈 쓴 캔들 한번 딱 띄워놓고 나면은 몇몇 계좌의 평단가가 이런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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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혀버린다고요. 근데 야들은 계좌가 항상 플러스여야 되니까 이때 들어간 계좌들조차도 플러스 유지를 해야 돼요. 그러면 이거를 지켜줄 수밖에 없겠죠. 이걸 지켜줄 수밖에 없다고요. 플러스 유지해야 되니까. 그래서 이런 데서 딱 지지가 나오고 기술적 지지 이후에 급등이 나와주는 건데, 익절을 할 때는 이렇게 평단가 안 좋은 데 들어간 이런 애들 익절하겠죠. 그럼 얘들이 이제 지킬 필요가 있습니까? 없어지는 거예요. 근데 사실 거래량이 그렇게 많이 빠진 건 또 아니라 가지고 깊게 안 빠질 거라 생각을 했습니다. 하지만 못해도 최근에 두 캔들 정도는 빠지겠다 생각을 했, 했습니다. 거래량과 이 횡보 기간을 봤을 때 충분히 두 캔들은 빠질 수 있겠다 해서 말씀드린 이 두박이 목표가가 여기 이 돈 많이 쓴 캔들 여기 일 번 부분과 이 이 번 부분이었고요. 그 사실 뭐 이때도 말씀은 드렸습니다. 이때 말씀은 드렸지만 뭐라 했습니까? 되게 공격적인 자리다. 장대 음봉 또는 갭으로 떨어질 경우에는 절대 매수하지 말라고 말씀드렸는데 아니나 다를까 갭으로 떨어졌습니다. 갭으로. 이때 갭으로 떨어졌는데 저 약속을 했죠. 매수 타점 갭으로 떨어지거나 장대 음봉으로 떨어지면은 이런 애매한 자리에서는 매수 들어가지 말자고 말씀드렸습니다. 여기 일 차 매수도 거의 완벽했죠. 딱 내려가는 와중에 단기 반등 나오는 이런 자리에 이런 곳에 매수가 들어간 겁니다. 이런 것만 골라 들어가면은 이런 것만 골라 들어가면 이 다음에 상승 파동 하동만 상승 파동이 하나만 나와도 어때요? 평단가 여기 잡히니까 바로 익절 구간 돌입한단 말입니다. 이렇게 우상향하는 실적 좋은 성장주 같은 경우에는 단기 바닥 구간만 모아 가셔도 빠르게 수익 구간으로 전환이 되고, 이게 바로 비중 늘리는 타점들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실적 좋은 애들은 언제 호재가 터질지도 모르고 언제 급등이 나와줄지도 몰라요. 근데 막 괜히 극단적인 바닥 노린다고 타점 아예 안 잡고 계시다가 이렇게 올라가는데 조정이 왔다 하는데 아 여기서 잡을래 했는데 이렇게 올라가요. 그럼 오히려 더 높은 데서 따라타니까요. 이게 이런 데서. 그러니까 이런 것보다는 이런 단기 바닥, 단기 바닥 딱 집으시면서 언제 반등이 와도 수익을 챙길 수 있는 이런 구조가 필요한데 이런 구조를 하시기 위해서 제일 중요한 게 뭐다? 비중 조절이다. 우리 가족분들이 비중 조절 안 되는 이유가 딱 몇 개가 있습니다. 바로 한 종목과 사랑에 빠지셔서 그래요. 우리 에너빌리티 올라간다고 계속 말씀드렸죠. 당연히 해당 관점 아직도 확실하게 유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게 올라간다고 하면은 많은 분들이 두산에너빌리티 한 종목에서 이제 계좌를 황금빛 만드시려고 되게 약간 비중을 많이 실으시는 면이 있으십니다. 하지만 이 두바이 같은 경우에도 한 종목에 시드의 이십 퍼센트 이상을 잘 넣지 않아요. 많이 넣으면 한 이십에서 이십오 퍼센트, 보통 한 십 퍼센트 넣습니다. 십 퍼센트. 십 퍼센트씩 한 다섯 종목에서 여섯 종목 넣고 나머지는 현금 비중 다 확보해 놓은 다음에 혹시나 내려갔을 때 추가 매수하기 위한 그런 총알로 안겨두는 것이죠. 이런 식으로 해서 순환매만 끊임없이 굴리셔도 어차피 복리로 돈이 미친 듯이 불어나기 때문에 돈을 쓸어 담으실 수 있습니다. 그 종목 같은 것도 어때요? 이런 거, 이런 거 골라 들어가는데 돈을 안 벌고 백이겠습니까? 그 제가 알려드린 이런 종목들 보시면은 다 구조를 지키고 있죠. 오늘 급락이 와도 돈쓴 캔들 지키고 있고요. 얘도 돈쓴 구역 지켜주고 있고요. 얘는 말할 것도 없죠. 오히려 올랐습니다. 오히려 올라주고 평원에서도 올라주고 레이저옵텍 오히려 십오 퍼센트 올랐다가 조정이 와도 중요한 부분 요렇게 지켜주고 있죠. 또 최근에 알려드린 종목 어떤 거 있나? 토니모리, 이것도 이 두박이가 말씀드렸습니까? 말씀 안 드렸습니까? 말씀드렸죠. 얘 같은 경우가 올라갈 때 우리 에너빌리티처럼 중요한 구간 지켜주는 그림 다 나왔지 않습니까? 이 돈쓴 캔들 딱 중간 부분 지켜주고, 근데 아직까지는 이평선이 살짝 위태로웠죠. 이격도가 너무 크니까 이걸 뚫어줬다고는 하지만 너무 이게 멀리 벌어져 있으니까 이때는 좀 잠잠히 있었어요, 제가 유튜브에서. 근데 이거 딱 뚫어주는 캔들 나오고 이거 지켜주는 순간 바로 이상한 놈들 주식 올려드렸죠. 이거 맥점 나왔다고 가족분들 들어가시라 알려드렸습니다. 딱 보이시죠? 이 일 전 두박이 토니모리 딱 올려드렸지 않습니까? 기다렸던 폭풍 랠리 드디어 시작이라고 알려드렸고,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워낙에 좋은 종목이라서 소통방에서도 말씀드려가지고 타점 싹 들어간 그런 종목이죠. 이렇게 약간 우리 에너빌리티 잠시 장세가 안 좋을 때는 이렇게 좀 순환매로 다른 섹터에서 수-, 딱 수익 보고 계시면은 어떤 일이 벌어지냐, 돈 당연히 빨리 불어나죠. 근데 그것만이 전부가 아니라 이런 데서 딱 그냥 기다리시다가 딱 어 타점 왔네 매수 한번 하시고 이 구간에서 공포에 떨지 않을 수 있습니다. 여기서 매수가 들어가는 이유가 뭐냐, 기준은 여기인데 이렇게 애매한에서 매수 들어가시는 이유가 뭐냐면요, 내가 수익을 못 벌고 있기 때문에 그 두려움에 포모에 빠지셔서 그렇습니다. 이 포모에 빠지지 않기 위해서는 몇몇 종목이라도 약간 상승 추세를 보여주면서 수익을 지속적으로 안겨줘야지만 이 멘탈이 감당이 돼요. 이 십몇 년 동안 주식으로 먹고 살고 뭐 선물도 하고 안 해본 게 없는 저도 모든 시장에서 다 수익을 내고 있지만 이런 하락 구간에서 한 종목만 트레이딩 한다고 하면은 멘탈이 바닥 무너집니다. 왜? 수익이 안 나니까. 이걸로 매매로 먹고 살아야 되는데 수익이 안 나니까 멘탈이 바삭 무너져가지고 이럴 경우에는 순환매를 무조건 필수적으로 하셔야지 감당이 된다 딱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 두박이 최근에 이 레이크 머티리얼즈 종목 딱 찍어 올려드렸죠. 이제 천칠백 분이나 봐주셔가지고 이 두박이 정말 많은 분들께 감사드리고 있는데, 여기 댓글에 한 분이 또 이런 문자를 주셨습니다. 두박님, 신성 델타테크 종목 어떤가요? 딱 질문 주셨는데 신성 델타테크 한번 보겠습니다. 보자. 신성 델타테크 딱 보시면은 이제 이런 종목이 사실 약간 우리가 이제 시간이 좀 필요한 종목이라고 말씀드리죠. 왜냐면은 지금 이게 주봉상으로 딱 보면은 아직도 이 박스권을 완성을 못 시켰습니다. 이 작은 박스 보이시죠? 작은 박스. 여기 단기 저항을 막고 있는 이런 박스를 만들고 있는데, 보통 이 박스라는 게 바닥을 세 번에서 네 번 정도 만들어야 뚫어진단 말이거든요. 한 번, 두 번이라 치더라도 이제 세 번째 박스를 만들고 있는데, 이게 여기까지 갔을 때 이런 걸 뚫어줘야지 이런 곳에 맥점이 나오면서 본격적인 시세를 보여줍니다. 이렇게 반등하는 시점에서 저희가 중요한 걸 캐치하셔야 되는데, 첫 번째로 이 이동평균선이 역배열돼 있지 않습니까? 이 역배열돼 있는 캔들들을 어느 정도 추세를 돌려주는 장대 양봉 몇 개가 나와 주어야지만 추세가 조금 전환되는구나, 이걸 알 수도 있고요. 거래량도 지금 상당히 안 붙고 있죠. 거래량이 오히려 점점 빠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거래량이 빠지고 있다는 거는 사실 뭐 나쁘진 않아요. 오히려 음봉 빵 나오면서 거래량 빵 터지면은 그게 살짝 위험한 거지. 이렇게 흘러내리는 종목은 일단 신규 매수하시는 거는 잠시 쉬어가시고, 근데 만약에 내가 꼭 신성 델타테크로 수익을 내고 싶다, 무조건 수익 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신다면은 이렇게 바닥을 잡기 위해서 노력을 하시는 게 아니에요. 이 장기 투자를 다들 오해를 하시는데, 주가라는 게 이렇게 움직였다가 이까지 갔다가 이런 걸 돌파해 줄 때 빡 하고 올라가거든요. 근데 막 괜히 이런데 이런데 매수하시면은 이게 몇 달이 걸릴지 모릅니다. 수익 전환까지. 심지어 이 몇 달 동안에 어때요? 막 마이너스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갔다가 플러스 오 퍼센트 십 퍼센트 갔다가 마음 흔들리고 결국 수익 크게 못 보고 이런 데서 팔아버린다고요. 이런 데서. 그러니까 바닥 꼭 안 잡으셔도 수익 납니다. 바닥 꼭 안 잡으셔도 수익 나니까 뭐 이러한 요런 요런 맥점 나오기 전까지는 제쳐두시고, 근데 만약에 내가 신성 델타 델타족 델타테크에 어 죄송합니다. 신성 델타테크에 물려있다, 내가 고점 매수자다 라고 하신다면은 조금 시간이 필요하지 않을까. 하지만 뭐 손절까지는 아니고요. 아직 그림이 헤쳐지진 않았습니다. 이 큰 그림만 보시면은 아직까지 이 박스권을 하방 이탈도 안 하고 뭐 상방 이탈을 할 느낌도 아직 없긴 한데, 이까지는 뭐 깊게 횡보를 해주면서 이런 그림 그릴 수 있습니다. 그렇다 하더라도 너무 큰 금액 몰려 계시다면은 지금 뭐 애매하게 손절하셔가지고 이 큰 피해 보시기보단 그냥 약간 없는 주식처럼 잠시 놔두시고, 그동안 다른 주식, 저희 순환매 이 주도주로 수익으로 이걸 좀 커버한다는 느낌으로 다른 종목 매매하시는 게 상당히 좋다고 보여지는 차트고요. 또 어떤 가족분들 이런 댓글 달아주셨죠. 저 이상한 놈들의 주식 채널에 대주전자재료 궁금합니다. 딱 달아주셨습니다. 이것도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이런 애가 약간 우리 에너빌리티 같은 느낌입니다. 딱 보시면 어떻습니까? 에너빌리티처럼 올라가다가 지켜줄 거 다 지켜주고 올라가다가 이 고점에서 수익 실현 시그널 나오고 나서 이렇게 돈 쓴 캔들을 지키지 않는 하락이 나왔죠. 지키지 않는 하락이. 그러면은 이럴 경우에는 여기서 반등이 나와야 정상인데 주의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이렇게 질질 끌고 올라가는 애들 있죠. 질질 끌고 올라가는 애들. 이런 애들은 조정이 왔을 때 깊게 나올 확률이 커요. 왜? 주가를 이 올라갈 때 모멘텀만 약간 세력들이 주고 올라가는 이 파동 속에서 세력들이 익절을 계속 해나갈 가능성이 있습니다. 즉 익절을 여기서만 한 게 아니라 이 구역 전체를 익절로 본다면은 사실 여기도 지켜줄 필요가 크게 없게 될 수도 있다는 거죠. 이해하셨습니까? 세력들은 워낙에 이게 손이 크기 때문에 올라가는 파동에 조금씩 정리해 나갑니다. 이런 식으로. 그래가지고 이렇게 질질 끌리고 올라간 애들은 여기를 보수적인 타점 일 번으로 잡으시고 이 번, 삼 번은 이런 것으로 분할로 들어가셔가지고 좀 저점 매수를 기회로 삼으셔야지만 좀 안전한 매매가 가능하다. 반면 우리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에는 질질 끌고 올라가지 않았죠. 이 질질 끌고 올라가다가도 장대를 막 띄워주면서 확실한 기준점을 줬지 않습니까? 확실한 기준점을 줬고 이때도 조정을 확실하게 주고 또 기준점을 주고 올라가는 진짜 이쁜 계단식 상승이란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질질질질 올라가는 애들은 이렇게 빠질 수 있는데 계단식으로 이렇게 올라가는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에는 기준점이 빡 하고 있고 내려갔을 때도 기준점이 있기 때문에 좀 발라먹기 쉽다. 또 지켜줄 것도 명확하다. 이 말씀을 딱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에너빌리티 차트를 좋아하는 거기도 하고요. 우리 가족분들 제 영상 보셨으면은 조금 안목이 조금씩 키워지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뭐 당장에 여기서 당장 내일 반등이 오더라도 아 여기서 매수할 걸 이런 후회를 하지 않으실 때야말로 진짜 이제 매매꾼으로서 성장을 하실 때죠. 기준에 맞는 자리만 들어가셔서 수익을 낼 때야말로 내가 정말 실력이 있구나라는 걸 느끼시는 거고, 이런 거 바닥 조금 못 잡았다고 아쉬워하셔가지고 다음에 다음 매매 때 실수를 하시게 되면은 성장을 못하기 때문에 이런 애매한 자리 피해 가시고요. 이런 제가 말씀드린 기준만 지키시면서 안전한 매매 다들 하시길 바라고, 이 두박이가 운영하는 이상한 놈들의 주식 유튜브 채널 이름입니다. 거기도 들어와셔가지고 이 급등 폭등주 이 두박이 추천 영상 다 확인해 주시길 바라면서, 또 소통방 들어와가지고 빠르게 수익 내고 싶으신 분들은 이 영상 뒤에 입장 방법과 소통방에 대한 간략한 설명이 이어지니까 스킵하지 말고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가족분들 다들 고생 많으셨고요. 이제 금요일이네요. 다들 한 주 동안 고생 많으셨습니다. 날씨는 많이 풀렸지만 여전히 감기 조심하시면서 다들 행복한 주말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두치기 박치기 두박이었습니다. 저희 디에스경제연구소 무료 텔레그램 공부방 들어오시면은 누구에게나 매일 세 종목 이상의 무료 종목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뭐 세 종목이라 적어놨지만 많게는 뭐 일곱 개, 열 개까지 싹 다 추천드리는데 야들이 백 퍼센트 수익이고요. 거기다가 뭐 경제 시황 및 주요 뉴스, 기사, 장전, 장마감 후 특징주까지 정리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주린이분들 시야 키우시는데도 큰 도움이 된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거기다가 저희가 운영 중인 카페 및 블로그가 있죠. 여기 방문하시면은 회원분들 수익 인증글도 다 확인 가능하시고요.
어서 빨리 저희랑 같은 가족분들이 되어가지고 수익 인증 함께 해주시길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입장 방법도 너무 간단하지요. 여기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구 번, 숫자 구 번 딱 보내주시면은 무료 입장 가능한 링크만 보내드립니다. 저희는 절대 먼저 문자 드리는 일도 없고 또 문자 주시더라도 전화 드리는 일 일절 없기 때문에 편하게 문자 부탁드리겠습니다. 그 투자에 있어가지고 정보력은 무조건 핵심이죠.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관련 정보에 관한 기사들 또 뭐 시황에 관련된 주요한 뉴스들까지 싹 다 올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따로 뭐 검색하실 거 없이 소통방만 들어와 계신다 하면은 누구보다 가장 신속하게 뉴스랑 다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이건 우리 가족분들이 올려주신 카페 수익 인증글인데요. 이분 같은 경우는 보시면은 막 십구 퍼센트에서 삼십일 퍼센트 수익 싹 보시고, 이분은 뭐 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수익. 아구야. 이분 같은 경우에는 들어온 지 오래된 분이시겠죠. 오래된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저희 중장기 투자 전략 같은 거 들어가셔가지고 백사 퍼센트, 구십팔 퍼센트, 육십이 퍼센트 수익 다 보고 가십니다. 이 오른쪽에 계신 가족분들 같은 경우에도 많이 드셨지요. 이십이 퍼센트, 육십삼 퍼센트, 이십일 퍼센트, 사십일 퍼센트 수익까지 다 보고 계시기 때문에 기존의 추천주들로 딱 수익 누리시면서 그 수익금으로 다른 종목 들어가서 또 수익 보시면은 이게 바로 요 복리 투자가 되겠죠. 이렇게 복리로 수익을 누리시는 게 황금계좌 만드는 가장 빠른 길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또한 이렇게 중간중간 시장 흐름에 대한 분석글까지 싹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이러한 분석글만 보셔도 공부하시는데 큰 도움이 되기 때문에 실제로 저희 가족분들 또한 저희 소통방 계시고 한 반년에서 일 년쯤 기다리다 보시면은 이런 공부 자료만 가지고도 스스로 투자하셔가지고 알아서 다 수익 내시고 본인만의 종목으로 높은 수익 유지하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습니다. 이렇게 공부하시다 보면은 투기가 아닌 본격적인 투자의 시작이 되겠죠. 이게 바로 저희가 소통방을 만든 주된 이유기도 하고요. 입장 방법 마지막으로 다시 한 번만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게 딱 보이시는 번호 있죠? 이 번호로 숫자 구 번만 문자로 딱 보내주시면은 무료 입장 가능한 링크만 딱 보내드립니다. 근데 저희가 일절 전화드리는 것도 없고 문자 드리는 것도 없는데 다른 소통방과는 많이 다르죠. 다른 데는 문자하면 전화가 그렇게 온다는데 저희는 그런 거 일절 없으니까 편하게 문자해 주시면은 수익에 간절하신 분들, 혼자 매매하기 어려우신 분들, 자신만의 기준을 잡고 싶은 분들, 공부하고 싶은 분들 싹 다 그냥 문자만 넣어주시면은 저희 슈퍼개미로 가는 주식투자 무료 강의방에서 여러분들의 수익과 앞으로의 방향성을 책임져 드리겠습니다. 저희 백 퍼센트 무료 소통방 입장하셔가지고 저희 가족분들과 제대로 된 투자하시면서 수익 내시기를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차트 위에 천하장사 두치기 마치기 두바두바 두박이었습니다.